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사이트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기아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중고차 다섯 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시그니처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하이브리드, 외관 색상 다크 블루, 원더풀카 판매가격 삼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일 인 신조로 관리되었으며 실내는 베이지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퀄팅 나파 시트와 스웨이드 내장재로 고급감을 높였네요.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열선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세부 상태도 깨끗합니다. 두 번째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노블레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 하이브리드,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가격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역시 일 인 신조로 관리되었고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내장 모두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더욱 젊은 감성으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반자율 주행, 열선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등이 적용되어 있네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세부 상태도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세 번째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시그니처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하이브리드, 외관 색상 은색, 원더풀카 판매가격 삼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도이치 실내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으며 전 차주분께서 일 인 신조 관리하여 한눈에 봐도 깔끔합니다. 실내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크렐 사운드, 컴포트, 에이치유디 팩 등 풀옵션으로 확인됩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무사고의 세부 상태도 불량 없이 깔끔하다는 검사 결과입니다. 네 번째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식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노블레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일만 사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하이브리드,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가격 삼천칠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로 관리되었고 보험 이력 또한 없습니다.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전차주분께서 시트마다 방석을 깔아두고 이용하셔서 시트 오염은 전혀 없습니다. 차량의 보호 비닐조차 벗겨지지 않은 곳이 많아 신차 느낌 그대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스마트 센스, 전동 트렁크, 성능 점검 검사 결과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으며 세부 결과도 양호합니다. 마지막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k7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시그니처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하이브리드, 외관 색상 다크 블루, 원더풀카 판매가격 삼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었고 비흡연 남성 운전자가 운행하던 차량입니다. 엔진오일 무상 쿠폰 이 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실내에는 드라이브와이즈와 smart cruise control, 모니터링 팩, 퀄팅 나파 가죽 시트, 키렐 프리미엄 사운드, 에이치유디 팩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세부 상태도 양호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기아 k7 하이브리드 중고 매물 다섯 대 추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팔구이구로 문의주세요.